집시총각 기호 오 번 이솔로몬. 아버님이 좀 일찍 돌아가신 모양입니다. 그래서 어, 홀로 자식들을 키운 어머니를 생각하면 늘 죄스러운 마음이 크다고 하는데,
아버지, 오랜만에 왔습니다. 제가 열세 살 때 아버지께서 돌아가셨는데 그때 갑자기 그게 저한테 충격으로 너무 크게 온 거예요. 어머니 혼자서 생계를 책임지셔야 됐고 그게 되게 힘드셨다 하시더라고요. 인생이 되게 비참하다, 쓸모없는 인생이다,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. 항상 되게 우울했고. 그래서 이제 무대가 하나 남았는데 아버지 아들답게 잘 끝내고 오겠습니다.
힘들었던 지난 시간 믿고 지지해준 엄마를 생각하면서 노래를 선곡했습니다. 임재범의 이 또한 지나가리라.
세상 속에 고된 나의 하루도 항상 네가 있었어. 너의 손을 붙잡고 끝없는 폭풍 속을 이 거친 파도 속을 이 또한 지나가리라. 너와 함께 내 마지막까지 해낼 수 있다는 마음과 넘어지고 일어서는 말없는 그 강인함으로 눈물도 초라함도 이 또한 지나가리라. 내 삶의 끝까지, 내 삶의 끝까지. 이 또한 지나가리라.
무대가 끝났습니다.
뮤지컬한 것 같아. 강력하게 한 방을 먹었다. 두 개 먹었어.
라는 존재는 굉장히 아킬레스건이에요. 그리고 노래를 부르는 이솔로몬이 아, 이 사람 진짜 멋진 사람이구나. 그리고 단단함을 넘어서 담대함까지 갖춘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해도 될 정도로 지금 얼굴의 표정이 음악을 굉장히 심하게 도와주고 있어요. 그래서 어떤 프로 가수 못지않게 마지막을 대미의 장식을 정말 훌륭하게 했다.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마스터.
점수 어떻게 나왔습니까? 점수는 최고 점수 백 점, 최저 점수가 구십칠 점입니다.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솔로몬 씨 고생하셨습니다. 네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